안녕하세요. 미림한방병원 정미림 원장입니다. 저희 한방병원에서 제가 치료하는 치료 중에 이미 수술을 하신 분들, 코 수술을 하신 분들의 코를 보완해드리는 그러한 치료가 있습니다. 제가 치료하는 모든 치료들이 매선침을 기본으로 해서 우리의 본연의 조직들을 재생시키고 강화시키는 그러한 치료들을 하고 있는데요. 원리 자체는 창상치유의 원리, 상처 주고 그것이 수복되고 재생되는 과정에서 조직의 변화가 유도되는 것들을 몇 차례 반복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들을 끌어내는 그러한 치료법입니다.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원래 한의학을 먼저 전공한 것이 아니고 생명공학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바라보는 관점이 세포 단위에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경험적으로 반복적으로 진료를 하다 보니 십수년간 저의 경험에 어떤 치료의 케이스들이 쌓이고 지금 또 많은 치료들을 하고 있습니다. 보형물을 삽입을 하신 경우나 또는 보형물 넣는 수술을 했다가 맞지 않으셔서 제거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는 자가진피나 자가연고를 사용하신 분들, 늑연골 사용하신 분들, 여러 경우들이 계시는데, 일단은 보형물이 있는 상태에서도 시술을 할 수 있냐, 내가 원하는 코끝을 조금 더 올리고 싶다거나 코끝이 들려 보이는 것들, 또는 콧볼의 비대칭, 또는 콧구멍 비대칭, 또는 분필코처럼 비쳐 보이는 것들을 교정할 수 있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정의 범위는 정확하게 환자분이 원하시는 교정의 범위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시술의 가능성 여부는 반드시 상담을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정확할 것입니다. 우선 이제 이렇게 코 위에 보형물이 있다고 하면 겉을 싸고 있는 피부 조직이 있습니다. 그 피부 조직을 자침을 해서 높이 변화나 또는 각도 변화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고요. 보통은 나의 피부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보다 조금 더 보형물이 높게 들어갔거나 내 피부가 얇은 경우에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부를 재생시키고 강화시키는, 물론 임플란트가 삽입되어 있으면 상당히 주의를 해야 하고 일반 한의원에서는 진료가 좀 어렵습니다. 항생제 처방도 나가야 하고 마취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되는 치료이기 때문에 이 치료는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많이 진료를 했었고 또 저희 병원이 한방병원으로 시스템이 갇혀있기 때문에 진료를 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코끝 같은 경우는 자가 연골을 사용하셨거나 또는 늑연골을 사용하셨거나 연골 부위가 수술로 인해서 현재 가지고 계신 그러한 상태가 본연의 상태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보통들은 약간씩 유착이나 구축이나 또는 흉살이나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콧구멍의 비대칭 또는 들려 보이는 현상들이 크고 작게 나타나시게 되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이건 역시 내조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건드려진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보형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마찬가지로 굉장히 주의가 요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제가 매선침과 또 저희의 피부를 좀 재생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약침 성분들 이런 것들을 자침을 하고 또 약물을 주입을 하고 해서 피부를 재생시키는 그러한 과정을 반복시켜서 환자분들이 원하는 모양을 이끌어냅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들은 또 개인 차이가 있고 또 정확한 상담을 받으셔야 또 나에게 적합한 시술인지 또는 시술 효과가 내가 원하는 정도로 나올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